오늘 여러분들이랑 할 게임은 Night of Mannequin, Mannequin, Mannequin이라는 해외 십 공포 게임이라고 합니다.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하, 존나 무섭구만 시작부터. 오씨, 뭐야? 왜 갑자기 문을, 차문을 쾅 닫은 거지? 하, 존나 무섭구만. 벌써 시작부터 씨부럴. 근데 나는 가장 공포게임에서 안 무서운 게 마네킹 나오는 공포게임이 안 무서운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왜냐? 너무 뻔하거든. 내가 여태까지 공포게임 한 것 중에 마네킹만 나온 공포게임이 열 편이 넘거든요. 어, 다 좆도 안 무서웠어. 그렇다는 건 이 게임도 좆도 안 무섭다는 거. 아, 저 언제까지 걸어가는 거야? 자, 또 길이 양갈래네요. <laughs> 양갈래인데 여기에 마네킹이 있네. <laughs> 어, 좆도 안 무섭죠? 음. 아, 언제까지 이런, 이런 걸로 사람 놀래키려고, 어? 에휴, 생각하는 마네킹. 마네킹, 마네킹이 많은데? 이게 다 무슨 마네킹일까? 어, 핸드폰 득템. 도벽이 있는 나에게는 마... 잠깐만. 원래 마네킹이 여기 있었나, 문에? 원래 있었죠? 원래 마네킹이 여기 있었던 것 같아. 비켜! 씨발! 비켜 이 새끼야! 어디 길막을 하고 있어, 병신 같은 게. 어, 비켜 이 새끼들아. 자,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길 가다가 혹시 마네킹이 저렇게, 어? 뭐야? 안 가지네? 마네킹이 저렇게 길막을 하고 있다면은 과감 없이 이렇게 밀어버리면 됩니다. 음. 이 층에 있구만. 열어라. <laughs> 여기다 아주 마네킹이 많구만. 비켜 이 새끼야. 어, 얘는 안 밀린다. 다 밀리는 게 아니었구만. 이, 이 집에, 이 집에 마네킹이 많은데 도대체 얘네들이 뭐 하는 애들인지 궁금하다고 합니다, 주인공이. 음.
오, 오, 오. 뭐지? 누가 나에게 전화를 했는데 그게 누군지 모르겠대. 과연 누굴까? 오! 뭔가 저 방금 아까 못 지나가던 길이 이제 지나가지지 않을까? 어, 이제 이제 지나가질 것, 지나가질 것 같은데. 음, 그대로 있죠? 여기 생각하는 마네킹 두 개나. 음흠. <clears throat> 아, 지루해 정말. 거봐, 이제 가지잖아. 이제 가진다고. 아, 뻔해 게임이 너무. 음. 이제 이쯤 왔으면은 이제 한번 놀래켜 줄 때가 됐죠? 뭔가 갑자기 마네킹이 튀어나온다든지. 어, 여기 길이 또 있다. 어, 이쯤에서 한번 마네킹으로 한번 놀래, 놀래게 해줄 뭔가 한번 툭 하고 튀어나올 거, 그런 게 있을 것 같기도 한데. 이렇게 없고요. 여기 또 길이 두 갈래네. <laughs> 저 새끼는 왜 위에 올라가 있는 거지? 어, 이 박스 뭔가 수상해. 어, 밀어봐. 밀어봐 박스. 어, 뭔가 존나 이 박스 수상해. 여긴 아무것도 없었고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새끼 왠지 나중에 떨어질 것 같지 않아요? 내가 이, 이 문을 열고 나오는 순간 어, 뭔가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안 떨어지네. 나의 예상을 빗나갔구만. 어, 안 지나가. 여기 또 뭐 해야 되네. 안 지나가지네. 뒤에도 한번 둘러보고. 아, 저 마네킹이 뒤에 하나 있었구나. 어, 그러면 저기 마네킹이 있었어. 저 뒤에 가가지고 마네킹 한번 치워보자. 비켜 이 새끼야! 어?
아, 저 마네킹한테 박스를 건네주는 건가? 혹시? 그런 것 같은데? 그런 것 같죠? 어? 어? 저기 열쇠 있다. 마네킹 손에. 저걸 못 봤네. 오, thank you. 음, 여기 문을 열 수 있겠죠? 오. 어. 어. 이 피는 건? 오씨! 뭐야, 총을 왜 줘? 총을 줬어? 오씨! <laughs> 이건 뭐야? 총을, 총을 근데 쏘진 못하네요? 뭐지? 총을 왜 줬지? 어? 뭐야? 뭐지? You what this? 뭔 말이지? 아까 그 남자 쫓아가 보자. 존나 수상했어. 아직 나를 놀래키려면 멀었다고. The Forester 이 하우스 이 이 야 그렇구만. 마네킹이 많아. 얘네 또 손에 뭐 열쇠 갖고 있나? 열쇠 같은 건 없네요. 아!
Because of you a lot of problems. You almost shot me. Well, now you will become my mannequin.
야! 야, 저 주먹을 맞냐? 나 같았으면 피했다 벌써. 끝이야? 끝입니다. <laughs> 내가 정말 여러분들한테 정말 죄송한 게 맨날 이런 게임만 <laughs> 이런 얼탱이 없는 게임만 올려서 정말 죄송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어. 게임이 이런 걸 어떡해. 어쩔 수 없습니다. 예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